거야. 그다음에 밥이 이렇게 돼 있네?
이건 이름이 뭐예요?
뭐지? 나시 아잠인데 어? 뭐 딱히 이름은 없고 그냥 나시 아잠에다가 추가해갖고 먹는 그런 볶음밥?
응. 아, 이건 뭐야?
추가 볶음밥? 이거는 닭튀김, 닭 껍질 튀김.
닭
냄새가 나지 않는데.
맛은 어때요?
짠데 딱 밥이랑 먹으면
바삭해? 냄새는 안 나고?
냄새 안 나.
맛있겠네. 계란은? 짜?
못 먹어봐. 아, 아빨 때 굳이 꺼냈다. 특이하네. 근데 특이해서 신기하면 먹어볼.
우리나라 장조림 같네. 계란은?
난 좀 삶은 계란인데 밑에 과가 있어갖고
와, 국물?
국물이 있어갖고 이게 맛이 살짝 뱄네.
5점 만점에?
맛은 있는데, 아니 근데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벌써 점수를 말하는 건
알았어.